왜 안 돼?
네 목소리도 들리냐?
네, 지금 벌써 시작했어요.
시리가 베아트리스 확실히 확실히 좋다.
제가 오늘은 이백 금화를 확정적으로 <laughs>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스페이스 안 눌러도 확실히 좀 빨라. 그럴 시간 없어. 빨리 가야 돼.
이게 캘린더, 오른쪽 아래 이렇게 캘린더를 보시면은 오늘 하는 이렇게 스케줄들이 쭉 나와 있는데, 여긴 지금 없어졌네요.
빠르다. 아, 많이 충분하다. 많이 충분하다.
새벽 한 시에, 새벽 한 시에 지금 여기 베른 북부에 있는
그래가 매운 거 안 좋아해. 인코스로 다 인코스로. 아, 되겠다. 바로
여기 그릇된 욕망의 섬이 열린다고 캘린더 여기 써있죠. 캘린더 일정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등장합니다. 이게 떠 있어요. 그러면은 그때 새벽 한 시에 가시면은,
어? 악세주는 비밀 마크 말고 나는 악세주는 비밀 필요 없어요?
새벽 한 시에 가시면 이렇게 소용돌이가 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구 분인데 이게 아마 한 시 십 분이 되면은 이 섬이 열리거든요.
악세 주는 거? 끼리 공유 되잖아.
여기 딱 들어가시면 어떤 작은 이벤트가 있어요. 그 이벤트를 하면은 어려운 거 아닌데 일 킬만 하면은 이백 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십 분의 시간 십 분에 십삼 분까지 열려있어.
네, 이거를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,
이거 사람들 이백, 이백 골, 이백 골드
남들은 이제 뭐 생활이나 채집으로 막 금화를 버는데 저는 하는 방법을 몰라갖고, 예, 이거라도 하니까 도움이 되더라고요.
악세 주는 거?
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때 형님? 잘 말했죠? <laughs> 왜 얘기를 안 해? <laughs> 어? 어, 됐다. 나왔다. 이렇게 생겼죠? 지금 한 시 십 분 되니까. 예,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게 컨텐츠가 너무 많고 이것저것 있다 보니까 제대로 알고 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섬에 들어오게 되는데, 처음에는 아, 물론 들어오기 전에 이제 스킬 세팅을 pvp 이런 걸로 다 해놔야 돼요. 들어와서는 안 바꿔지니까. 이거 뭐지? 아, 이거 보물상자구나. 아, 이거는 이제 제가 열쇠가 있어갖고 열 수가 있었던 거고요. 네, 뭐 이런 것도 상자가 안에 있습니다. 꽉 차버렸네. 이거 좀 버려야겠다. 이렇게 안에 열 수 있는 상자가 있고, 이제 안에서 좀 기다려야 되고요. 기다리면은 이 검을 뽑는 퀘스트가 생깁니다.
터졌어? 터졌어요?
협동 퀘스트예요. 이 섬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 검을 뽑아서 예, 백 퍼센트가 되면 그 다음 이벤트가 진행되는데,
터졌어? 아예 터졌었어? 내 방만 터졌어? 진짜 케이티 문제인가?
그 다음 이벤트가 뭐냐, 이 섬에서 배틀그라운드 같은 걸 하는 겁니다.
뭐냐? 갑자기? 들어가자 이제.
단 한 명만 살아남는 거예요.
칠 분이네.
그때까지 싸우는 거고, 만약 단 일 킬이라도 내가 올린다면은 이 그릇된 조각을 이십 개를 줍니다.
아예 터졌었어? 어이씨, 뭐냐?
근데 열 개당 백 금이고 구매 제한이 두 개 있으니까 여기서 이백 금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.
케이티 불났다고요? 아,
일 킬이 못했을 때 상황을 모르겠어요. 아, 못 해본 적은 없어.
케이티 쓰는 사람들 근데 거의 다 케이티 쓸 텐데?
저도 한 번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. 근데 그 이벤트가 시작되면은 적들의 위치가 다 표시가 됩니다. 그러니까 구석에 숨어 있다가 <clears throat> 한 반피쯤 되는 애들한테 가서 죽여버리면 됩니다.
다 갈렸나 본데?
왜냐면은 여기 이렇게 버프가 아래에 있죠. 이 버프가 뭐냐, 공격력이 상승한다고 써 있어요. 근데 공격력이 엄청 상승해갖고 뭐 스킬 몇 방 맞추면 그냥 죽어버려요. 이렇게 멀리 있다가 워로드 같은 경우는 이거 뭐야, 점프해서 죽여버리면 되는 그런 겁니다.
야, 너 왜 클릭이 안 되냐?
또 이 안에 이렇게 단단한 금광석, 은광석 이런 게 있는데 아시다시피 여기에서도 좋은 템이 나오죠.
시청자분들
저는 채광이 없어서 못하는데 다들 이거 아니면은 이렇게 뭐 상자 같은 거 깔라고 막 열심히 돌아다니더라고요.
칠백이십 피 그거는 방송 키자마자 바로 천팔십 안 되더라고.
또 안에 나무는 없습니다.
어. 조금 있으면 바뀔 거예요. 조금 있으면. 천팔십 새로 고침하면 될 거예요.
이게 매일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어느 정도 주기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는 한 이틀 전에 했던 것 같아요.
그거가 나와요?
예, 그때 저도 처음 해봤었고,
아, 리방했어, 리방했어. 아니 컴퓨터 문제 아니라고. 아니 게임, 아 뭐야, 방송 키자마자는 잠깐 동안 천팔십 안 나올 수 있다고요.
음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단단한 은광석 이런 게 있죠. 이제 이벤트가 생겼네요. 여기 보시면은 백기 야행 시작까지 이십사 초.
컴퓨터 문제가 아니라. 새로 고침 해봐, 새로 고침.
그게 뭐냐면 이렇게 여기 있는 칼을 뽑는 겁니다. 여기 다섯 시 보면은 모코코 씨앗도 하나 있고요.
아니 왜 나만 케이티 쓰나? 다들 케이티 쓸 텐데 스트리머들. 오늘 다른 방도 튕기거나 뭐 끊기거나 그런 적 있어요?
여기 보시면 이렇게 검 뽑기 기여도가 있는데 뭐 기여도가 높으면은 뭘 더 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 그랬어?
지금은 서로 공격이 안 되고요.
그러면 케이티 그 트위치 서버 문제가 아니라 케이티 쓰는 사람들만 이렇게 터, 뭐야 이거?
그냥 이렇게 편하게 검을 뽑으시면 됩니다. 아, 비켜. 아, D 해적. 이따가 죽일 거야. 데몬 헌터라서 더 죽이고 싶네요. 내가 갖지 못한 걸 가지고 있어서. 이렇게 뭐 그냥 편하게 이렇게 뽑고, 뽑으면서 점점 구석으로 좀 가져야겠죠? 우리 좀 존버를 해야 되니까. 이게 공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공격력 상승 버프가 있기 때문에 금방 죽습니다.
빤스 안 입은 것 같은데? 뭐냐 이거?
그 피브이피장처럼 그렇게 오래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이제 구십삼 퍼센트쯤 됐고, 좀 이제 슬슬 각을 보면서
오, 야 뭐냐 이거? 뭔 옷이야 이게?
구석으로 예, 이거 뭐 이렇게 조금 주고, 이건 이제 스킵이 안 되는 이런
와서 안 입은 것 같은데? <laughs> 뭐, 뭐, 뭐야 이거?
이벤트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.
와서 안 입었는데? 이거 뭐냐, 앞치마만 입고 있어.
주변의 모든 생명을 말살하기 이렇게 있고,
어 뭐야? 아 뭐야?
일, 일, 이, 삼 등은 뭐 당연히 못하니까 일 킬만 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
어 뭐야? 뭐야?
이제 여기 오른쪽 위에 맵을 보면 X 표시로 상대방의 위치가 나오거든요.
아이!
네, 나오죠? 네, 좀 이렇게 도망다니다가, 어이씨, 나한테 오지마.
Yes!
이거 도망다녀. 아, 오지마.
작살.
벌써 누가 죽어버렸고요.
어씨, 민게 당했어.
너무 멀면 또 안 보이거든요. 슬슬 봐야 돼요. 어디가? 어, 벌써 죽었어.
뭔 자리야, 파티끼리.
그렇다고 너무 존버하면 사람이 너무 적어지니까.
우리 그, 그 자리에, 다 여기 내 자리야.
아이씨, 봐봐요. 뭐 한다, 여기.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아싸, 일 킬 됐고요.
와, 하나도 안 주네?
이제 이백 금 먹었습니다.
좀 해줬겠지?
쉽죠?
참, 나
제, 제 한 번 더. 이렇게 남들 싸울 때 야비하게 안 되고, 쉴드 키고 쫓아가서 너 내 거 내가 먹을 거야.
여기 사람 너무 적어? 너무 늦게 들어왔나봐. 바로 들어올걸.
예.
못 잠든 거 아니야?
음, 할 일 다 했고.
아까 다섯 팀 잡았는데. 두 명이나 남은
어, 어, 물약 먹을 수 있네?
음.
예, 이 안에서 물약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
이거 너무 안 준다.
이렇게 막타를 뺏어 드시고, 막타를, 아, 못 먹었고요. 예, 끝났고. 여기 뭐 부활을 해도 되는데,
뭐야? 왜 이렇게 안 줘?
굳이 뭐 일 등 한다고 뭐 크게 뭐 주는 거 없거든요. 예. 또 살아나면 되니까.
너무 안 주는데? <laughs> 이렇게 안 줬나?
이제 일 킬 했으니까 편하게 즐기면 됩니다.
그래도 삼십 개 가까이는 모았는데?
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렇게 멀리에서 점프해갖고 이렇게 치고 나면은 얘가 일어나면 카운터 스트라이크 때려주고 번개 걸어주고 도망가야지.
자리가 좀 이상한가? 진짜? 두 개 줘.
이렇게 각 보다가 일로 점프 점프해주고 번개 걸어주고 막타 쳐주고 오예, 이 킬.
자리요. 자리요. 가셈. 작살? 작살은 필요 없다 그랬는데?
우리 워로드가 쓰레기지만 유일하게 pvp는 할만하다.
에프알 파밍해야 돼.
야, 알 좀 줘.
야비하게 하면. 아, 저리 가 임마. 따라오는 거야 저거. 어, 저쪽 막 한참 싸우고 있고, 쉴드 하나 쳐주고, 점프 눌러주고, 번개 까주고, 안 보였죠? 여기 이렇게 따라가주고, 이거 걸어주고, 쏴주고, 또 죽었지.
꼬박꼬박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하나씩 먹네.
<clears throat> 뭐야? 아, 나 삼 등 했네. 아씨, 뭐 그냥 해버렸네요, 삼 등. 그래서, 그런데 뭐 주는 거 별로 없죠? 일 킬만 해도 이십 개 주는데 삼 등 했더니 이십사 개 주니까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이렇게 와갖고 교환, 교환하면 이백 골 금방 먹었고, 뭐 이것저것 파는데 어차피 이거 사백 제한이니까 뭐 살 수도 없고, 이거 선원은 급속발진, 속도가 빨라진다.
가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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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셈.
네, 쓰레기인 것 같아요. 네, 여기 또 비싼 것들 팔고, 여기 뭐 각인서, 네, 별로 안 좋은 각인서,
가셈. 아, 이거 비효율이야. 아이씨.
이런 곳입니다.
딴 데 가서 해, 너. 아, 왜 이래, 이 새끼.
그래서 항상 이렇게 들어오시면요, 여기 한번 캘린더 보시고 여기에 그릇된 욕망의 섬이라고 뜨거든요.
아이씨.
여기서 추천 말고 아니면 섬으로 가서 봐도 되고요. 네, 그거 이용하시면 됩니다.
아, 너무 못 모았는데?